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혼의 치유, 육신의 치유, 창조 힐링은 사랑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이 책입니다. 방대하고 두꺼운 책인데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요한계시록 설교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관련된 책입니다. 이 책 한 권이면 계시록이 보인다. 계시록의 구조를 보여주는 놀라운 계시. 변승우 목사님 지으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에서 출판했습니다. 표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서 29절 말씀, 표지 말씀입니다. 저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자 변승우 목사님은 사랑하는 교회 현재 담임 목사님, 한기총 공동회장, 한기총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 예장 부흥 증경총회장, 현 성령신학교 학장, 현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 대표이십니다. 저서로는 베스트셀러인 지옥에 가는 크리스찬, 능력으로 관통되는 복음, 예정론의 최고 난제, 토기장이의 비유, 이기는 자가 가는 나라, 열방을 위한 하나님의 전략, 다이아몬드 같은 진리, 정통보다 성경적인 교회, 땅에 떨어지는 예언들, 11조 논쟁 등 120권 넘는 책을 저술한 걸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는 2020년 1월 28일 날 초판 인쇄됐습니다. 1년쯤 된 책입니다. 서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려면 계시와 연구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구약 성경의 저자인 선지자들도 계시만 받지 않았습니다. 받은 계시의 의미를 깨닫기 위하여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고 상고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0절에서 11절 말씀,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 아멘. 하물며 저와 여러분이겠습니까? 계시에만 의존하지 말고 성실하게 연구해야 합니다. 어쩌면 그래서 바울이 성령을 지혜와 계시영이라고 불른지 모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아멘. 지혜와 계시영인 성령님이 우리에게 지혜와 계시를 둘 다 주십니다. 성경 저자들에게 특별 계시를 주셨고 우리에게는 성경을 깨닫도록 그와 다른 종류의 계시를 주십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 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그 지혜를 사용하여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고 상고해야 합니다. 사람이 전진하려면 오른발과 왼발이 차례로 사용해야 합니다. 성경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시라는 오른발과 연구라는 왼발을 모두 사용해야 합니다. 성경 해석은 지혜와 계시, 날줄과 씨줄이 되어 완성되어 갑니다. 두 가지가 서로 협력해서 올바른 해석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또한 어떠한 때를 지시하는지 상고하니라는 말에 나타나 있듯이 이 예언이 이 사람에 대한 것일까, 저 사람에 대한 것일까, 이때를 이루어질 것인가, 저때 이루어질까 등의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아니 아주 시행착오를 겪습니다. 그러다가 결국에 원만한 이해에 도달하게 됩니다. 제가 계시록을 해석하는 과정도 정확히 그랬습니다. 각 장 제목에 그에 관한 빛이 임할 날을 기록한 것처럼 분명히 계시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계시적인 생각이 부어졌고 결정적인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 생각들은 대개는 맞았습니다. 그러나 부분적으로만 옳거나 때로는 틀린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사용하여 많은 시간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피고 상고해야만 했습니다. 저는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본서에 나오는 해석이 대부분 바르고 정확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감히 본서가 계시록 해석에 신기원을 열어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솔직히 오류가 전혀 없다는 말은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히 본서의 일부는 훗날 수정될 수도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목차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연구하게 된 발단, 다니엘 1, 다니엘 71회 요한계시록 해석의 실마리, 2. 로이드 존즈와 한판, 3. 그릇된 해석 확인사살, 4. 뜻밖의 수학, 지혜는 지혜 있는 자만 깨달을 수 있는 일곱 머리, 제2장 요한계시록 연구의 성결과제, 1. 불가능해 보이지만 가능한 작업, 2. 환란 후 휴거설이 옳다는 성경의 명확한 증거, 3. 환란 전 휴거설에 오해하기 쉬운 성구와 반론들, 제3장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보여주는 놀라운 계시, 1. 일곱 인봉한 두루마리의 비밀, 2. 말세의 징조에 대한 눈이 열리다, 3. 인침을 받은 14만 4천, 4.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5. 계시록 8, 9장은 어느 시대인가? 6. 대환란은 유대인 중심으로 서술되었다. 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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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화에 대한 계시, 순교자의 8. 순교자의 탄원과 하나님의 신원, 9. 예수님의 재림, 천년왕국, 흰보좌 심판, 10. 새 예루살렘과 새 하늘과 새 땅, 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1장 요한계시록을 연구하게 된 발단. 본문 내용을 발췌해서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16일 저는 양평에 있는 힐하우스에서 현 한기총 대표회장 목사님과 단둘이 5시간 넘게 장시간 대화를 했습니다. 그때 나눈 대화 중 하나가 요한계시록이었습니다. 그때 계시록에 세 가지를 들었습니다. 1. 짐승의 일곱 머리에 대한 해석, 2. 워치만 리와 일치하는 휴거에 대한 견해, 3. 다니엘 71회의 마지막 1회가 요한계시록으로 떨어졌다는 것. 이 중 세 번째가 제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도 과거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 연구를 포기하고 선반에 올려놓은 지 오래됐기 때문에 잊은 상태였습니다. 때문에 다니엘 71회의 마지막 1회가 요한계시록으로 떨어졌다. 그것만 알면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수 있다는 말이 새롭게 들렸고 요한계시록을 연구하고 싶은 의욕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전에 로마서 9장을 해석할 때처럼 왠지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과 자신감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요한계시록이 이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시록 연구를 새로 시작하게 된 날은 정확히 2019년 1월 17일입니다.
제2장 요한계시록의 연구의 성결과제. 본문 내용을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휴거가 언제 일어나느냐에 대해서는 크게 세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1. 대환란 전에 일어난다는 환란 전 휴거설. 2. 대환란 중에 일어난다는 환란 중 휴거설. 3. 대환란 후에 일어난다는 환란 후 휴거설, 통과설이라는 것입니다. 이 중에 어느 것이 옳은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기 전에 꼭 해결해야 할 성결과제입니다. 나는 이 견해를 지지해. 나는 이 정도로는 안 됩니다. 다른 견해는 왜 틀렸고 자기가 지지하는 견해가 왜 맞는지 성경적으로 100% 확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을 못하면 요한계시록을 해석하기나 설교할 자격이 없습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3장 요한계시록의 구조를 보여주는 놀라운 계시. 요한계시록 해석은 왜 어렵거나 심지어 불가능하게 느껴졌을까요? 계시록의 최대 난점은 복음서나 서신서들을 읽을 때면 때로는 어려운 구절이 있어도 대략 내용을 알 수 있는데 계시록은 전체적으로 오리무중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이 단락이 머리, 가슴, 팔, 다리 어느 부분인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전체 구조가 파악이 안 되기 때문에 해석이 뒤죽박죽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한계는 각종 계시록 주석이나 강해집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계시록을 바르게 해석하려면 바로 각 장이나 단락의 세부 해석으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먼저 다니엘 70일의 예언을 통해 계시록 해석의 실마리를 얻어야 하고 또 휴거나 환란 전, 환란 중, 환란 후 중 어느 때 일어나는지를 분별함으로 바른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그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계시록의 전체적인 뼈대와 구조를 이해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장님이 코끼리를 더듬는 격이 됩니다. 바로 바른 해석이 요원해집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에서 뼈들이 제대로 붙은 것이 아닙니다. 모두 제자리에 붙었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에스겔이 본 환상에서 뼈들이 제 멋대로 붙은 것이 아닙니다. 모두 제자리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살이 덮이기 전에 이게 사람이구나, 여기가 머리고 이건 가슴이고 이건 팔이고 이건 다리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침 이처럼 계시록의 구조를 뚜렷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계시록의 뼈대, 즉 구조를 어떻게 파악하냐는 것입니다. 저는 오래도록 방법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해석할 엄두를 낼 수 없었고 포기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런 중 갑자기 계시록에 대한 계시들이 저에게 쏟아부어졌고 거짓말처럼 계시록의 구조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드리고 찬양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계시록에 대한 구조입니다. 계시록의 단어 하나하나 한 절 한 절을 해석한 책이 아니고 계시록의 전체적 구조입니다. 뼈대를 하나님께 계시로 받아서 또 연구해서 쓴 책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변승우 목사님 지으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에도 펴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책 내용 중에 많은 내용도 있지만 그 중에서 14만 4천이 신천지에서는 자기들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지파가 없습니다. 내가 김씨라고 김씨 지파가 아닙니다. 이씨라고 이씨 지파가 아니고 우리는 지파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지파가 있습니다. 12지파에 한 지파별로 12,000명. 요한계시록은 유대인 위주로 쓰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위주로 쓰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4만 4천은 유대인 첫 열매를 말씀하시는 것이 이 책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사탄이 이 땅을 지배할 그 대환란 시기에 666 마귀의 표를 받으면은 지옥에 간다. 절대로 안 된다. 이런 말씀이 많이 이제 해석하고 설교하고 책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옥 가는 죄는 성령 해방죄 말고는 없습니다. 다른 죄는 다 회개할 수 있습니다. 666표를 받아도 자기가 666표를 포기하고 회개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은 누가 읽어야 되냐면은 꼭 읽어야 할 분들이 신학 교수님 반드시 읽으셔야 합니다. 총회장님, 노회장님, 교회 지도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반드시 읽어야 합니다. 신학생, 전도사님, 풀타임 사역자 반드시 읽어야 합니다. 교회 중직자들 반드시 읽어야 필독서입니다. 지금 세계적인 요한계시록 전문가로 자처하신 분들이 코끼리 다리 만지고 있습니다. 꼬리 만지고 있습니다. 다 소설 쓰고 계십니다. 구조를 모르니까요. 건물을 지을 때 설계 도면을 모르면 집을 못 짓지 않습니까? 설계 도면을 보고 기초를 만들고 기둥을 세우고 지붕을 하고 화장실 만들고 주방 만들고 방을 만들지 않습니까? 설계 도면을 모르면서 요한계시록 강의하시는 목사님 많습니다. 그 불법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구조를 모르시면 설교하지 마십시오.
구절을 모르면 요한계시록이나 성경 말씀에 대해서 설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는 이 책 제목만 해도 여러분들이 와닿지 않습니까? 신학 교수님 여러분, 총회장 여러분, 노회장 여러분, 교회 지도자 여러분, 중직자 여러분, 담임 목사님 여러분, 이 책 반드시 읽으십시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렁텅이에 빠집니다. 한국교회는 맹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삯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한국교회의 모든 문제는 진리가 훼손돼서 그렇습니다. 교리의 시녀가 돼서 그렇습니다. 신학교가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신학 교수님이 성경 말씀을 모릅니다. 문자로 조금 압니다. 알량한 자기 지식과 지혜로 IQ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않고 성경 조금 가르칩니다. 신학교가 타락해서 교단이 타락하고, 교단이 타락해서 목사가 타락하고, 목사가 타락하여 성도가 타락하고, 한국교회 20%가 양이고 80%가 염소라고 말합니다. 저는 염소 목사 많이 만났습니다. 염소 장로, 안수집사 많이 만났습니다. 선교사 중에 염소들 많습니다. 여러분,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고 선포하고 설교하는 것이 주의 종들의 첫 번째 사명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지 못하고 어떻게 설교를 하시고 양들을 예수님께 인도합니까? 그러니까 종교적이고 교리적이잖아요. 강해 설교 쉽습니다. 책 몇 권사 읽으시면 강해 설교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신학 교수님, 지적 교만을 내려놓으십시오. 목사님, 지적 교만을 내려놓으십시오. 저는 감히 예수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신학 교수님 90%가 삯꾼입니다. 교단에 정치하는 목사님들 90%가 삯꾼입니다. 대형교회, 미자립교회 할 것 없이 5만 개 교회 주의 종들 90%가 삯꾼입니다. 삯꾼이 직업으로 목회를 하는데 어떻게 성경 말씀과 씨름합니까? 제가 그 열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학교의 교수님이 그러면 90%가 선한 목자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 교단에 어른들이 90%가 선한 목자라고 가정해 봅시다. 5만 개 교회에 교회 목사님이나 전사님이 선한 목자로 가정하면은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둠의 권세에 짓밟히고 마디린 소금이 돼가 길에 밟히고 성도들은 빛과 소금을 역할을 못하고 이 땅에 공산주의자와 도둑놈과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정치권이 동성애를 합법하려고 미쳐있는데도 꿀먹은 벙어리고, 기독교는 능력의 종교입니다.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능력 없는 삯꾼 목사, 삯꾼 교사, 삯꾼 총회장, 삯꾼 노회장 90%가 득실거리는데 어떻게 한국교회가 바로 서겠습니까? 이 삯꾼 때문에 지옥 갈 확률이 확 떨어집니다. 20%만 양이라 하지 않습니까? 삯꾼이 아니고 선한 목자가 8, 90% 하면은 천국 갈 확률 확 올라갑니다. 90%는 천국 가겠지요. 직업으로 신학 교수님 하시는 분, 직업으로 총회장, 노회장, 교회 리더 하시는 분, 직업으로 목회하시는 분, 회개하시고 내려놓으시고 농사 짓든지 택시 운전하십시오. 영혼들을 상대로 밥벌이 하십니까? 양 도둑놈입니다. 양을 죽입니다. 요한복음 나오시는 말씀이 선한 목자 반대가 도둑인데 이 도둑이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 온다 했는데 이 도둑이 누구냐면 삯꾼을 말합니다. 선한 목자 반대 삯꾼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립니다. 삯꾼은 이리 오면 도망갑니다. 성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책 읽어도 좋습니다. 제 이 말 꼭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의 교회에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삯꾼이지 선한 목자님 분별하는 방법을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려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도 있고 계시적도 있고 여러 있지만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두 가지 큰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이 3년 반 동안 직접 제자 양육하신 12제자에게 명하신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지만은 예수님 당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내가 약속한 보혜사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에 떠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라.
성령 받고 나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120명 문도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비둘기같이. 그래서 계집종이 니도 예수님과 한 페이지 갈 때 예수님을 저주 세 번 하고 부인한 그 연약한 베드로가 성령 세례 받고 담대해서 한 번 설교로 3,000명, 5,000명 회개시키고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베드로의 능력입니까? 성령 세례 받지 않는 주의 종들이 주님이 부르시고 주님이 세우시고 주님이 인도해 가신 종이 목회하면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성령 세례 받으셔야 합니다. 또 하나 지상명령, 신학적 용어로 대위임령 다 압니다. 신학 교수님도 알고 목사님도 알고 전도사님 다 압니다. 교회 중직자 다 압니다. 대위임령이 뭔지 문자로만 알아요. 근데 신학교에서 대위임령의 실제 내용을 훈련하고 양육하지 않습니다. 신학교는 제자 양육하는 곳입니다. 누가 예수님께서 제자 양육할 때 글씨만, 문자만 가르쳤습니까? 교리만 가르쳤습니까? 신학만 가르쳤습니까? 교회사만 가르쳤습니까? 설교학만 가르쳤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한 번도 구약성경 내놓고 얘들아 오더라, 오늘은 창세기 5장, 오늘은 출애굽기 10장, 오늘은 욥기 8장 성경 공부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 공부가 나쁜 건 아닌데 성경 공부만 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가르치고 선포하시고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능력 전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천국 복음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 양육을 그렇게 철저하게 하셨는데도 제자들에게 명령하기를 내가 보낼 보혜사 성령을 받기 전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도하고 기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오만교회 지도자들은 예수님 제자보다 더 훌륭하시고 더 능력이 있고 더 성령 충만하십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대위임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라. 내가 분부한 모든 것, 신약 성경에서 내가 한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한 모든 것을 한 개도 빼지 말고 가르쳐 지키라. 나를 믿는 자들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이게 지상명령입니다.
예수님이 분부한 모든 것입니다. 가르치고 선포하고 치유한 것, 12사도가 가르친 모든 것, 사도 바울이 가르친 모든 것. 언제 12제자와 예수님과 사도 바울이 성경 공부했습니까? 한국의 제자훈련 저도 A교회에서 안 받고 B교회에서 안 받고 두 번 받았는데 성경 공부합니다. 언제 예수님이 성경 공부하기 제자 훈련했습니까? 여러분, 운전면허를 따도 실습을 하지 않습니까? 실습해야 운전하고 사고 안 내지요. 여러분, 삼중사역을 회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대위임령 지상명령에 순종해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삼중사역하지 않는 목사님 사건입니다. 성도 여러분, 잘 분별하십시오. 대위임령에 불순종하는 목사님 사건입니다. 성령 세례 받지 않고 방언하지 못하는 목사님 사건입니다. 교리적이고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목사님 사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을 사건 목사에게 맡기고 사건교회 예배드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이 영혼이 위험합니다. 다른 교회로 옮기십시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만 삯꾼은 이리가 오면 도망을 갑니다. 천만 성도 여러분, 목사님의 영을 분별해 보십시오. 구약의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들을 분별하는 건 죄입니다. 신약에서는 모든 영을 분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목사님이 성경적으로 설교하는 건지 분별하시고, 삼중사역 하시는지 분별하시고, 대위임령대로 목회하시는지 분별해 보시고, 아니면 선한 목자가 좌우의 날선 검으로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 쪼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피 묻은 원복음, 삼중사역 대위임령에 순종하는 선한 목자님이 담당하고 섬기는 교회로 온 가족이 옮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구조에 관한 책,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 변승우 목사님이 지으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에서 펴냈습니다. 이 책은 제가 감히 예수님 이름으로 말합니다. 세계적인 책입니다. 요한계시록 해석이 예수님 초림 이후에 이 책만큼 완전하게 구조를 해석한 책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신학 교수님 여러분, 목사님 여러분, 풀타임 사역자 여러분, 교회 중직자 여러분, 선교사 여러분, 반드시 이 책을 읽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 진리 회복이 되고 한국의 1000만 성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천국에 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여러분 감사합니다.